안녕하세요.
오늘은 신년맞이 지난 특집에 이어서 삼십 특집 두 번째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까 해요.
음. <clears throat> 음.
이천이십 년 뱀띠 총운 같은 거를 나이별로 스무 살부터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음. 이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어, 고민이 많은, 많은 고민이 안 생겼던 고민도 생기게 돼 있어.
음.
그러다가 친구로 인해서 방황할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걸 조금 친구 따라 강남을 좋은 데로 가야 되는데 나쁜 길로 갈까 봐 걱정이야.
음. 음.
그러니까 그쪽을 잘 생각해서 갈 길을 선택해야 되는 거고, 서른두 살은 이동수도 있지만 어, 이동을 할 때 고민이 많아질 것 같아. 내가 정말 이걸 움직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음, 차분히 생각해가지고 좋은 길을 선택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마흔네 살 정도면 마흔네 살에 이 몸수, 건강, 어? 몸수나 이 건강 문제가 많이 따를 것 같아. 왜냐면 병원을 자주 가야 된다던가, 아파서 들어 눕게 된다던가, 이런 건강운이 조금 안 좋게 나오니까 마흔네 살 다친다던가 이런 게 많이 들어있어요.
네.
마흔네 살은 정말 특히 더 조심해야 되겠고, 그다음에 이제 쉰여섯 살 같은 경우에는 어, 내가 지금 어디로 방향으로 가야 되나, 결정을 해야 되나, 어? 이 결정을 해야 되는 단계가 많아. 뱀띠들을 보면은 이 귀가 조금 얇아.
귀가.
어, 그렇기 때문에 귀가 조금 얇은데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거나, 그래서 결단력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올해는 어, 쉰여섯 살도 조금 망신살도 좀 보이고 그래. 결단력이 있어야 되고 망신살도 보이고, 또 어떻게 보면 귀가 얇다 보니까 남의 말을 잘 듣고 그러다 보면 망신이 따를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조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이게 내가 백 퍼센트가 아니잖아요.
네, 보편적인 거니까.
어, 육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이게 보편적이고 통계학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, 또 이제 좋은 사람은 또 이제 이게 문서가 이동수가 좀 이렇게 많아요.
음.
음, 그러니까 이 귀인이 만날 수도 있고 좋은 사람 쪽으로는. 근데 안 좋을 때는 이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해보려는 거죠. 나한테 움직여야 돼. 뭐 구설이 생기고 사람으로 망신살이 있다고 생각을 할 때는 조심을 해야 되고, 또 어느 사람은 쉰여섯 살 뱀띠라도 어, 내가 뭐 귀인이 나타나서 어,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이래요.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한테 뭔가 와 있을 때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라는 거죠.
음.
어, 올해는 아, 꼭 삼재라고 그래서 다 안 좋지도 않아요. 사람마다 개개 가이, 개인의 사주가 다 틀려서 어, 안 좋은 사람도 있지만 좋은 사람도 있으니까 여기에서 어, 나한테 맞는 거를 좀 참조를 하려는 뜻으로 이렇게 뱀띠에 대한 어, 사주를 한번 봤습니다. 좋은 일 있기 많길 바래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